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자, 오늘도 좀 단기 스윙주, 예, 조금 말씀드려 보려고, 예, 녹화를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뭐 최근에 냈던 종목들 좀 흐름도 좀 체크해 보고 오늘 새롭게 어, 말씀드릴 조-, 추천 종목도 한번 말씀을 좀 드려 보겠습니다. 어, 일단 뭐 매매일지를 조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어, 어, 최근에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들 보면 뭐 펨트론, 네, 그리고 인바디, 그다음에 디오 이렇게 있죠. 음, 어, 보게 되면은 뭐 다 단기 스윙 종목들로, 어, 이제 매매 일지에 올라가 있는데, 펨트론 같은 경우에는 예, 매수 추천 가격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 오르면서 이제 제가, 어, 이제 끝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인바디 같은 경우에도, 어, 매수가 대비 어느 정도 시세 구간을 좀 줬죠. 이때도 시세 구간을 한번 줬었고요. 그리고 이제 목요일 같은 날도 이제 시세 구간을 좀 줬기 때문에 좋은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이제 인바디도 이제 종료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디오 같은 경우에는 좀 차트를 좀 볼게요. 예, 디오 지금, 음, 말씀드리고 나서, 어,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죠. 고점과 저점을 높여 나가는 흐름으로 거래량 나왔던 자리도 지켜주고 있습니다. 음, 흐름과 추세가 나쁘지 않고, 어, 거래량이 한번 이렇게 실려준다라고 하면은 한 이 정도까지만 실려준다라고 해도 한 번 정도 슈팅이 좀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예, 한 번 정도 슈팅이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조금, 음, 기대가 좀 되는 종목이죠. 예, 아직까지 흐름과 추세가 나쁘지 않은 모습을 유지 중에 있다. 예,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목요일 날 한 육 퍼센트 정도, 예, 여기서, 예, 분할 매수 구간 말씀드리고 나서, 음, 한 육 퍼센트 정도, 육 점 삼칠 퍼센트 정도 갔다 왔는데 파셨, 파신 분이 좀 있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고, 아직은 그래도, 음, 흐름이 좀 괜찮다라고 좀 말씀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음, 새롭게, 예, 오늘 새롭게 조금 말씀드릴 종목은, 예, 오로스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자, 오로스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예, 반도체 관련 종목이죠. 반도체, 반도체 부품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고, 어, 국내에서 유일하게 반도체, 예, 개, 웨이퍼 계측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예, 기업입니다.
근데 유일하게 그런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음, 종목 치고는 매우 저점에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다 라고도 좀 볼 수 있는 부분인 것이고, 어, 이렇게 좀 기술력이 있는, 음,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뭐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인데, 그리고 또 최근에 반도체 관련 법이, 예, 반도체 관련 법이 한번 좀 부각을 됐었죠. 반도체 특별법 관련해서 한번 이슈가 된 적이 있었고, 어, 이렇게 뭐 반도체 관련돼 있는 세제 공제액을 확대하겠다라고 하는, 음, 그런 뭐 법이 상정이 된 상태죠. 근데 어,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슈가 됐고, 이런 부분에 대한 재료가 반도체 관련돼 있는 법 재료가, 예, 끝났느냐, 끝난 것인가 라고 뵀, 음, 좀 생각해 봤을 때는 저는 좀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주력 산업이 있지 않습니까? 예, 주력 산업이 있는데 반도체와 관련돼 있는 이러한, 음, 좋은 이슈가 있었던 상황에서 이런 재료의, 에, 크기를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어, 충분히 지속적인, 음, 지속적인 재료로 작용될 수 있다라고도, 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좋은 이슈, 음, 그리고 좋은 가격대, 그리고 좋은 차트, 이런 부분을 좀 고려해 봤을 때, 어, 오로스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음, 종목은 나쁜 선택지가 아니다. 예, 좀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하면서 오로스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종목을 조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차트의 흐름을 좀 봤을 때, 음, 어, 어느 정도 저점을 찍고 나서, 어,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좀 발생이 되어지고 있죠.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좀 발생이 되어지고 있고, 어, 거래량 또한, 어, 크게 상승하는 모습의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뭐 한 십오 일 날 정도 같은 경우에는 종가가 한 이십 퍼센트로 마감됐는데 육백만 주 정도, 어, 유통비율 치고 육백만 주면 나쁘지가 않죠. 음, 그리고, 음, 제가 봤을 땐 조금 더 거래량이 좀 나와주면서 이 단기 박스권의 흐름을 좀 돌파해주는 흐름에 어, 시세 구간을 한 번 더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예, 하고 있습니다. 자, 가격적인, 가격적인 대응, 음, 대응 전략에 대해서 조금 한번 언급을 드려볼게요. 자, 오로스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어, 중요하게 봐야 될 라인은 이쪽 라인입니다. 예, 이쪽 라인을 중요 라인으로 봐야 되고, 자, 우리는 이 종목을, 어, 분할 매수 구간을 조금 설정을 하고 나서, 어, 대응을 하는 게 좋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분할 매수 구간을, 음, 여기에서 네, 여기에서 여기까지라고 조금, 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한 육 퍼센트대 정도 나옵니다. 예, 이격이 한 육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자, 이쪽 하단 부분에서, 어, 지금 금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살짝 이제 음봉으로, 예, 윗꼬리 남기는 음봉으로 좀 마감했는데, 우리는 여기서 여기까지 구간을, 예, 분할 매수 구간으로 설정을 하고, 이 박스권에서 종목이 놀아줄 때 분할 매수한다 라고 하는 관점으로 종목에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이 박스권을 이탈하면서 종목이 만약에 이렇게, 예, 떨어질 경우, 어, 손절매 라인을 이쪽 라인으로 잡고, 예, 대응을 꼭 반드시 좀 해주시는 부분이 좋습니다. 자, 이 박스권의 흐름상에서는, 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고, 이 박스권을 이탈해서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될 경우 손절매 라인을 잡고 손절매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게 될 경우 이 하단 부분까지 예, 열고 봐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종목이 좀 이격이, 어, 좀 등락률이 좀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반드시 저쪽 라인을 이탈하게 되면, 이 박스권을 이탈하게 되면은 손절매로, 어, 대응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종목을 좀 편입을 해볼게요. 음, 오늘 이월 이십육일이죠. 네. 이월 이십육일 오로스 테크놀로지. 자, 시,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월요일날, 월요일날 이제 시초가 기준으로 종목을 좀 체크를 해줄 것이고, 손절 라인, 음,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 음, 만 팔천 백십 원으로 잡겠습니다. 예, 팔천백십 원. 이렇게 설정을 하고 종목을 조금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월요일날 기준으로 제가 시초가 기준으로 매수가를 좀 책정을 할 건데, 예, 만약에 월요일날도, 예, 월요일날도 얘가, 얘가 음봉으로 이렇게 빠진다라고 하면은, 어, 음봉의 일부로 굳이 들어가실 필요는 없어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월요일날도 만약에, 예, 얘가 음봉으로 이런 식으로 빠지고 있다라고 하면 굳이 음봉에, 예, 접근하지 마시고 이 하단 부분 쪽 박스권 이쪽 부분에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월요일날도 만약에 음봉이라고 하면은, 예. 그리고 월요일날 봤을 때, 어, 양봉으로 일, 이 퍼센트 정도 상승 시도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그때 이제 뭐 긍정적으로 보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되겠죠. 음, 종목을 편입을 하고 제가 좀 오로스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을 좀 말씀드렸고, 오늘 가격 전략까지도 한번, 예, 좀 말씀드려 봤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예, 다음 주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